와, 사람 진짜 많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아스날 대 맨체스터 시티의 프리미어리그 경기를 보러 아스날 구장으로 왔습니다. 제가 한 3일 전에 아스날 대 울버햄튼전 티켓을 구매를 해놨었는데 그 경기는 취소가 되고 아스날 경기 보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표를 찾다가 어제 여분의 표가 더 풀리더라고요. 아스날은 제가 멤버십 구매를 해놨어가지고 공홈 통해서 티켓을 구입을 했고 운 좋게도 아스날 대 맨시티 빅경기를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스날은 런던에서도 가장 티켓값이 비싸기로 유명한 클럽인데요. 제가 오늘 좌석은 경기장 제일 높은 좌석인데도 불구하고 90파운드 정도 줬습니다. 축구 경기 맨 위 자리치고는 상당히 비싼 가격인데 오늘 그 돈이 아깝지 않도록 좋은 경기 봤으면 좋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아스날보다 맨체스터 시티가 전력이 좀 더 좋긴 하거든요, 객관적으로. 그래도 아스날 홈이니만큼 좀 박빙의 경기가 펼쳐졌으면 좋겠네요. 그 유럽 축구장은 거의 다 앞에서 가방 검사를 해요. 아마 제 생각에는 이물질이라던가 테러 같은 걸 조심한다고 가방을 못 들고 들어오게 하는 것 같은데, 혹시나 이제 경기 보러 오실 분들은 경기장 오실 때 가방을 안 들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상상했을 때 보통 매치 데이 하면은 경기장 앞에서 막 홀리건까지 아니라도 일반 관중들이 막 응원하고 서로 막 노래 부르고 막 왁자지껄한 분위기를 항상 생각을 했는데 의외로 경기 당일날 조용합니다. 사람들이 다 차분하고, 이게 코로나 때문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렇게 미쳐 날뛰는 서포터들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오히려 경찰들이 훨씬 많습니다. 저 여전히 보이는 대포. 아스날 메가스토어. 여전히 사람들이 바글바글합니다. 오씨. 언제나 사고 싶은 스카프들. 아, 이거 옛날 색깔 예쁘다 이거. 옛날 아스날 유니폼들 파는 것 같은데 이언 라이트 유니폼도 있고 JVC 예쁜 것 같아요. 셔츠 프린팅 하는데 너무 잘 돼 있다. 아, 토트넘이랑 첼시는 유니폼에 미리 프린팅이 되어 있었는데 여기는 프린팅을 직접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오늘도 역시 보이는 아스날 레전드들의 사진. 저번에 왔을 때는 그냥 지나갔는데 집에 가서 편집하면서 보니까 이 동상이 앙리더라고요. 앙리같이 생긴 것 같습니까? 경기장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뭐 밖에 별게 별로 없네. 이게 아스날 티켓입니다. 아스날은 QR코드 그런 거 필요 없고 아이폰 지갑에 저장해가지고 애플페이 같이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완전 편해.
Is that your COVID pass test?
아, COVID pass.
Yeah, COVID test, please.
I have COVID pass. Yeah. Thank you.
Go. That's it, push through.
Thank you. 여기가 아, 여기가 아스날입니다. 아스날. 축구 여행 시작을 너무 좋은 데서 시작했어. 토트넘에서 시작하다 보니까 어디 가든 좀 평범해 보이네. 아, 돈 많이 벌어서 앞에 앉아야겠다. 도안이 아파. 씨. The Club and Arsenal. 여기가 스타디움 안에서 보는 view. 아무래도 영화 아파트들은 집값에 아스날이 아치야. 시끄럽지 않겠어? 이렇게 사람들이 창가에 기대가지고 맥주를 즐기고 있습니다. 되게 웃기게 돼 있다. Used car for here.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아스날 에미레이트 스타디움입니다. 아, 높아도 볼만하다. 이야, 오히려 좋아. 잘했어. 여기가 제 자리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는 view는 이렇게 쫙. 와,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와, 너무 좋다. 아스날 화이팅! 귀여운 애기가 인터뷰 중인데 얘도 사카를 좋아한대요. 사카만 유망주. 언제나 먼저 몸 푸는 골키퍼. 와, 덕배다 덕배. 와, 토미야스, 라카제트, 외데고르, 사카 주전 선수들이 여기서 몸 풀고 있습니다. 아우, 귀여워 보이냐?
여기가 맨시티의 주전들 덕배, 스털링, 아, 포스트는 여기가 더 있다. 마레즈, 아케. 아케가 오늘 선발이네. 아케 잘하나? 아, 사카. 와. 와. 와, 시도 시원시원하다. 새해가 돼서 프리미어 배너색이 바뀐 것 같은데. 내가 핑크색이었는데 주황색으로 바뀐 것 같습니다. 우와, 분위기 죽인다. 블랙 미니츠 레스터 선수하고 있습니다. 우와! 야, 과르디올라. 오늘 아르테타는 확진돼가지고 안 나온 것 같습니다. 와. 아! 뭐야? 후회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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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설마. PK 안 물렸어. PK 안 물렸어. 아. 그 아스날 잘 밀어붙인다. 우와. 아, 엄청나, 엄청나. 와. 토미야스요 공격을 잘하네. 아, 일본에도 좋겠다.
대박이다. 설마. 아! 와! 아스날 대 맨체스터 시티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맨체스터 시티가 초반에 밀어붙이면서 우세를 가져가나 싶었는데 아스날이 전반 15분 이후에는 계속 밀어붙이면서 결국 선제골까지 만들어냈습니다. 아스날은 선수들도 열심히 뛰지만 관중 응원이 정말 장난이 아니에요. 와, PK 안 물렸습니다. 와, on-field 리뷰 한다. 설마 선수들은 긴장되게 보고 있고, 아, 심판이, 와, 찍었다. 와, 현장감 미쳤다. 아, 와, 와, 맨시티 난리 났다. 최악이다. 지금 30분 남았는데 아스날이 한 명 퇴장나가고 1대1로 비기고 있습니다. 내가 봤을 때는 이거 1대1로 비기면은 성공하는 건데 과연 아스날이 버틸 수 있을까요? 맨시티의 파상 공세가 예상이 됩니다. 아이고, 이거 하이마트 노래 아니야?
아이고, 아스날 힘내라. 아이고. 응? 설마. 어후.
Important travel now. Mohamed Elneny.
엘레니는 선 넘은 것 같은데. 이제 맨시티로 골 넣어야 되거든요. 아이고, 무서워라.
حطوه لين متى شو يسوي ها؟
아, 야. 아이고, 6분만 더 버티면 된다. 와,
السيتي
아, 결국에. 아이고, 마지막을 못 버티고. 아이고, 아스날아. 아이고, 대박이다.
دزله دزله دزله.
아이고, 봐주네. 아이고,
يا عيني على السيتي والله، يا عليك يا السيتي.
원정 팬들 난리 났습니다. 그래도 아스날 팬들은 박수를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아이고, 오늘도 관중 난입. 야, 홈에서 이거 못 이기면 무조건 관중 난입하는구나. <laughs> 오늘은 아스날 대 맨시티 경기를 직관했습니다. 초반에 아스날이 선제골을 넣고 분위기가 좋았는데 퇴장당하고 연이어 실점을 하면서 2대1로 맨시티가 승리를 했습니다. 와, 여기 아직까지 맨시티 팬들은 난리가 났고 맨시티 팬들이 터트린 화약 때문에 화약 냄새가 장난이 아닙니다. 진짜 현장 분위기가 완전 미쳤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직관 영상과 여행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와!